안녕하세요, 여러분. 오늘은 매일 아침을 깔끔하게 시작할 수 있는 전기면도기 두 가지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브라운시리즈 9프로와 필립스 스킨 IQ 9000 시리즈 전기면도기 두 제품이 어떻게 다른지 비교해보겠습니다. 첫 번째로 소개할 제품은 브라운시리즈 9프로 전기면도기입니다. 이 제품은 5가지 면도 요소로 더 많은 수염을 한 번에 깔끔하게 제거할 수 있어요. 강력한 파워와 함께 피부에 부드럽게 닿아 자극 없이 면도가 가능합니다. 특히 방수 기능 덕분에 습식과 건식 모두 사용 가능한 점이 큰 장점입니다. 두 번째는 필립스 스킨 IQ 9000 시리즈 전기면도기입니다. 이 제품은 스마트 센서를 통해 사용자의 면도 습관을 분석해 최적의 면도를 도와줍니다. 360도 회전하는 면도 헤드로 다양한 얼굴 곡선을 완벽하게 따라가며 피부의 자극을 줄이는 면도 경험을 제공합니다. 이렇게 두 가지 전기면도기를 비교해봤습니다. 강력한 파워와 부드러운 면도를 원하신다면 브라운시리즈 9프로를, 스마트한 기능으로 최적의 면도를 경험하고 싶다면 필립스 스킨 IQ 9000 시리즈를 추천드립니다. 아래 더보기란의 쿠팡 파트너스 링크에서 제품을 확인해보세요.